세상에 계신 모든 어머니는 모두가 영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어머니들이 초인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어 어벤져스처럼 세상을 구한 건 아니죠. 하지만 회사 생활을 함과 동시에 육아와 집안일까지 모든 것을 자식들에게 힘든 내색 한번 하지 않고 꿋꿋이 도맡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머님들을 영웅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런 생각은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한 외국인이 한국 친구네 놀러갔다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다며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작성했는데요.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어머니들은 어떻게 그렇게 똑똑한가요? 아니면 한국 어머니들은 모두가 초능력을 가지고 계신 건 아닌가요? 난 옆집에 몇 달 전 이사온 한국인 친구와 꽤 친해져서 서로의 집에 벌써 놀러가는 사이가 됐어. 그런데 평소에는 전혀 생각해 본 적 없던 게 어제 눈에 들어왔어. 내 친구 어머니는 모르는 게 없더라고. 한번 친구가 어머니에게 엄마 TV 리모컨 없어라고 하니 친구 어머니께서는 소파 밑이라는 한마디를 했고 아니나 다를까 정확하게 소파 밑에 리모컨이 있었어. 그리고 한 번은 엄마 하트 그려진 티셔츠 못 봤어 라고 묻자 옷장 세 번째 서랍 한번 열어봐라고 콕 집어 말해주셨어. 당연히 어머니가 말한 그 자리에 정확하게 있었고 말이야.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야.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마치 친구 어머니께서 조종이라도 하듯 말한 위치에 정확히 있었어. 내가 느끼기에 한국 친구의 어머니는 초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였어. 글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사실 이런 일 여러분들도 분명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보면서 잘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결혼해 아이를 낳아 기르고 계시다면 당신의 아내는 어떤가요? 아마도 글쓴이가 말한 어머니와 이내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TV 리모컨부터 시작해 옷은 어디에 있는지, 심지어 잃어버린 속옷이나 양말 한 짝의 위치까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은 몰라도 시간이 지나고 언젠가 문득 진짜 우리 엄마는 왜 모르는 게 없는 건지, 도대체 어떻게 집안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알고 있는지 궁금할 때가 있죠. 물론 우리가 외국의 다른 어머니들의 생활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다 알지는 못하겠지만 외국인이 놀란 모습을 보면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는데요. 그리고 글쓴이뿐만 아니라 다른 해외 네티즌들 역시 이 모습과 더불어 한국의 어머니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서로 이야기하며 주고받았는데요. 한국 어머니들은 매일 아침마다 아들, 딸에게 밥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여 등교시키기 위해서 새벽 5시에 일어나 밥상을 차린다. 심지어 내 친구가 늦잠이라도 잔 날에는 친구 엄마는 학교 가서 먹으라며 아주 맛있는 도시락을 챙겨주시기도 했어. 그런 모습을 보면 왜 우리 엄마는 못 해주는 건가 싶을 때가 있었어. 또 다른 네티즌은 난 우리 할머니가 한국분이신데 굉장히 다재다능하시고 손재주가 뛰어나시다.
특히 어렸을 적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할머니께서는 만두나 한국식 팬케이크 같은 요리도 굉장히 뛰어났지만 그 손기술로 레고나 옥스퍼드 블록, 장난감 조립도 굉장히 잘하셨어. 난 그때 할머니가 모르는 게 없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처럼 보였어라면서 한국의 어머니들이 굉장하다며 칭찬했습니다. 이처럼 아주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인도 또 외국인에게도 이런 모습은 굉장히 신기해 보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쓴 글에 해외 네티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더 많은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도 꽤 초능력자인 것처럼 보일 때가 많아. 우리 엄마는 한국분이신데 얼마 전에 충격적인 모습을 봤어. 1년 전에 사도 어디에 둔지 기억도 나지 않는 작은 건전지 하나까지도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위치를 기억하더라고. 한국 사람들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그중 하나일 뿐이죠. 그리고 꼭 어머니가 아니더라도 모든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것 같더군요. 맞아. 나도 우리 회사에 한국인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유독 그 친구만 회사의 비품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 관련 부서 사람들이 모르는 것도 종종 알고 있더라니까. 이상하게 요즘 한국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어떤 나라인 것입니까? 한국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일 종종 겪을 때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 모두는 초능력자 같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초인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심을 15분 만에 먹고 오후에 죽은 듯이 일을 하고 또 퇴근 후에는 누구보다 열심히 술을 마십니다. 그럼에도 다음날 쌩쌩하게 굿모닝이라며 출근합니다. 한국 어머니들은 매우 치밀하기 때문은 아닐까? 아니면 엄청나게 게으른 것은 아닐까? 왜 다 알면서 리모컨을 주어 테이블 위에 두지 않았으며 잃어버린 양말 한 짝을 왜 제자리에 두지 않은 거죠? 한국의 어머니들은 자주 깜빡합니다. 내 친구 어머니 에피소드를 하나 이야기하자면 휴대폰을 들고 통화를 하면서 내 휴대폰 어딨냐며 찾았더군요. 한국 엄마들이라고 평소에 다 저렇게 기억하고 있는 것은 아닐 거야. 극한의 상황이 닥치면 마치 초인적인 힘이 발휘되듯 한국 엄마들은 그런 상황에 기억력이 더 좋아지는 거지. 마치 영화처럼 말이야. 한국 사람들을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국 사람들은 100년에 걸쳐서 연구해야 할 연구 대상입니다. 한국의 어머니가 대단한 점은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다 기억하고 있는 것보다 어떻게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를 씻겨주고 밥을 먹이고 등교까지 시킨 후에 출근을 하고 또 다시 돌아와 육아와 가사일까지 다 할 수 있냐는 말입니다. 한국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한국에서는 24시간의 기준이 우리와 다른 것입니까? 아니면 한국의 시침, 분침은 12개가 아니라 24개 혹은 36개가 아닐까요? 한 번도 우리 엄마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당신의 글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무서웠어요.
우리 엄마는 진짜 외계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나 역시 글을 읽고 한국 사람들이 갑자기 무서워졌습니다. 그들은 이미 우주전쟁까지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국의 엄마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대단했다고 들었어. 특히 한국의 과거사를 공부해보면 얼마나 굉장했는지 알게 될 거고 말이지. 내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한국 엄마들은 아들, 딸만이 아니라 남편까지 챙겨야 해서 일이 2배, 3배라고 하더라. 그런데 내 한국인 친구를 보면 온 가족이 똑같이 굉장한 것 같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나와는 다르더군요. 집안일만 하는 것도 버거운데 거기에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 회사도 그만두지 않는 내 아내를 보면 한국 여성들은 뭐가 달라도 많이 다른 것 같아. 그리고 그녀를 보고 있으면 한국이 왜 선진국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알 것만 같아. 여성만 그렇진 않더라. 한국은 대체로 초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자신의 진학을 고민하고 결정한다. 그리고 피나는 노력을 한다. 이것만이 아니라 한국이 선진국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수히 많다고. 우리 엄마는 나와 내 동생을 돌보는 것도 모자라 짬나는 시간에 우리 집 루이까지도 완벽하게 케어한다. 산책도 하루를 빠지지 않고 말이야. 루이는 우리 집 강아지야. 하루는 친구 집에서 머문 적이 있는데 아침과 저녁 완벽히 다른 식탁이 세팅되는 것을 보고 난 친구네가 마치 고급 레스토랑인 것 같았다고. 우리 엄마는 항상 아침에는 갓 구운 바게트 빵과 우유를 꺼내주시고 저녁에는 주로 어제 먹었던 것들이 또 나오고 말이지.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